2024년 3월 26일 화요일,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여는 교문리교회 새벽기도회를 시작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 생명을 허락하시고 저희들을 말씀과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방향 없이 허무한 것들을 쫓아 살아가는 이 죄악 세상 속에 저희 살고 있지만 저희들의 유일한 길이 되어 주셔서 돌아갈 본향을 약속하여 주신 놀라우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말씀 안에 소망을 가지고 영원을 향해 걸어가는 교문리교회 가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온갖 잡음에 관심을 갖지 않고 오직 성령의 음성에 귀 기울일 줄 아는 말씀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사랑하여 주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부조와 선지자 9장 글자 그대로의 주일 파트를 통해서 말씀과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성경입니다. 우리는 이번 부조와 선지자 9장에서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는 창조와 일주일 제도, 안식일에 대한 내용으로 나가기 전에 성경 말씀을 대하는 태도에 대하여 다시 한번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제 말씀을 통해서 우리 인간의 상식과 이해로 성경을 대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성경 말씀의 기준대로 나의 기준이 바뀌어야 한다는 것을 나누었고요. 그 결심이 우리의 신앙의 시작점이 되는 중요한 결심임을 말씀드렸습니다. 부조와 선지자 112페이지에는 첫 주일의 창조 사건에 수만 년이 걸렸으리라는 억측은 넷째 계명의 기초를 직접적으로 파괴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정말 단순한 진리이지만 우리가 이해할 수 없다고 해서 글자 그대로 성경을 믿지 않고 과학적인 해석을 시도할 때 우리는 성경의 중심되는 안식일의 기별을 오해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성경을 글자 그대로 보지 않으면 지옥의 개념, 심판의 개념, 재림의 개념 등 성경의 중심적인 내용들을 잘못 이해함으로 같은 기독교 신앙을 하면서도 작아 보이지만 결국엔 큰 차이를 가져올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성경을 대하는 우리들의 태도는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교회의 기본교리 28에서 가장 첫 번째 다루는 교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다루고 있다는 것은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할 대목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성경책 자체를 의심할 구실을 찾곤 합니다. 성경을 쓴 것도 사람이 쓴 것이고 그다지 잘나고 똑똑한 사람들이 쓴 것도 아닌데 그렇게 믿을 만한 책일까? 성경을 사본하는 과정이나 번역하는 과정에서 오류가 생기기도 하고 우리가 원본을 보는 것도 아닌데 또 성경에 기록된 역사와 고고학 역사와의 부조화, 또 사복음서의 내용을 비교하면서 같은 사건이라도 그 성경 속 내용이 서로 다르게 증언하는 것처럼 보이는 내용들을 보면서 성경 자체가 완전한 책인지 의심을 하곤 합니다. 이에 대하여 성경은 스스로 증명하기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40여 명의 각기 다른 삶을 통해 1500년의 역사를 걸쳐서 기록되었지만 그 내용은 하나님의 언약과 예수님에 대하여 놀라우리만큼 일맥상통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대쟁투 세계관을 공유하고 서로를 보완하며 예언이 성취되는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많은 책들이 저자의 깨달음과 생각을 보여주기 위해 썼다면 성경의 기자들은 자신의 것을 보여주기 위해 글을 쓴 것이 아님을 밝힙니다. 성령의 감동을 받아 이 글을 쓰고 있음을 밝히면서 원 저자는 40여 명의 각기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창조 때부터 이 죄악 세상의 마지막까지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기본교리 28 제1장 하나님의 말씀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 곧 구약과 신약은 성령의 감동을 받아 말하고 기록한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을 통하여 신적인 영감에 의해 주어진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이다. 성경은 하나님의 뜻에 대한 무오류의 계시이다.
인간에 의해 쓰여졌다고 해서 성경의 어떤 권위가 절대 떨어지지 않을 뿐 아니라 저자의 성향이나 문화와 시대적인 제약들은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는 데에 아무 어려움을 주지 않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는 데에 일점의 오류도 없는 무오류의 계시임을 저희들은 믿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성경이 더 중요하고 어떤 기별이 더 뛰어난 말씀이라고 판단하는 것은 인간의 영역이 아닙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라고 하는 토타 스크립투라, 전체 성경의 정신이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믿음을 더욱 확고히 해줄 것입니다. 성경이 무오류의 계시라고 하는 곳에서 오는 또 하나의 오해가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성경을 하나님께서 한 글자 한 글자 불러준 대로 받아 적은 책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극단적인 근본주의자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신학은 근본주의와 자유주의 두 진영으로 나뉘어 있을지 모르지만 재림교회의 신학은 어떤 신학의 사조를 따라가는 것이 아닌 오직 성경만을 따라갑니다. 성경 말씀 자체를 중요시 여기며 실천하는 근본주의적인 성향이 있으면서도 그들이 주장하는 축자 영감설은 거절합니다. 재림교회는 오직 성경, 솔라 스크립투라의 정신을 따라 성경적인 것만을 교리로 채택합니다. 이슬람교의 코란, 몰몬교도들의 몰몬경 등은 그 경전의 거룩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한 글자 한 글자를 계시로 받은 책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성경에 대한 거룩성을 부여하실 때는 그 한 글자 한 글자에 부여하신 것이 아니라 성령 충만함을 받고 성령에 감동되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그 사람과 함께 하심으로 성경을 적은 사람의 성향과 그 당시의 역사와 문화 가운데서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을 적을 수 있도록 하신 사상 영감설을 믿고 있습니다. 우리가 글자 그대로 성경을 믿는다는 것은 율법적으로 그 시대와 역사도 고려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글자 실천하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성경의 내용들이 담고 있는 하나님의 생각과 사상, 그 세계관을 발견하고 내가 살아가고 있는 현실 속에서 그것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살고 있는 문화와 역사에 따라서 이미 꼴지워진 나의 세계관과 선택의 기준들을 성경 말씀의 사상과 세계관, 기준에 맞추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대할 때 글자 속에 갇혀버려서는 안 됩니다. 글자 속에 갇혀버리는 율법주의, 문자주의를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반대로 성경을 내 마음대로 해석해버리는 자유주의나 율법 폐기주의 신학을 우리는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 하나님의 말씀의 백성들은 성경에 대한 올바른 견해를 가지고 균형진 사상을 가지고 그 말씀을 따라 올바르게 순종하며 살아가는 백성들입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성경 말씀을 대하는 올바르고 균형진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의 환우들의 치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화요 예배의 회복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의 청년 선교회와 3040 소그룹을 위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